야, 너도 가? 야, 말 시키지 마. 아, 나 학교 못 다니겠어. 아, 저 휴지 왜 저래? 아, 나 찢어질 것 같아. 아, 미치겠어. 아,
저기요, 정말 알고 싶은 게 있는데요. 연세대학교 휴지에 대해서 알아봐 주실 수 있어요? 저 정말 화장실 갈 때마다 찢어지는 고통을 느끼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화장실 안 갈 수도 없고. 도와주세요.
네, 저는 황보영의 의뢰를 받고 연세인들이 하루에 한 번씩은 들르게 된다는 연세대학교 화장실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들의 뒷문을 책임지는 휴지, 그동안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를 맞아왔을까요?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잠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연세대 휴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습니까?
연세대 휴지요? 말도 하지 마세요. 짜증나니까. 아니, 제가 사실 이런 말 하기 좀 부끄럽긴 하지만 집에 화장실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연세대학교 학교까지 와가지고 꼭 이를 봐야 되는데, 아니 이건 휴지를 쓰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쓸 수가 없다니까요. 휴지가 질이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짜증나요.
네, 그럼 주위 친구들의 반응 어떻습니까?
뭘 어떻겠어요? 뭘 자꾸 이렇게 물어봐요. 아니 친구들도 다 이게 휴지냐 기름종이냐 하면서 얼마나 다 불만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아니 우리가 등록금 얼마 내요? 어? 얼마 내냐고. 그래요. 400만 원이나 내는데 이 휴지 값어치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아무튼 정말 불만이 많습니다. 학교 이런 정책에 대해서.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추문에서 연세대 휴지 만족도에 대한 설문조사를 직접 실시했습니다. 저기요.
왜요?
저 혹시 왜 만족한다고 하셨나요?
아니 뭐 휴지가 다 거기서 거기 게 아니에요? 뭐 주는 대로 쓰면 되지 뭐 이렇게 말들이 많아요.
아, 저기 혹시 저 모르세요?
아, 뭔 헛소리예요. 아, 카메라 치워, 카메라 치워.
3조 명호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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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3조 명호 맞지? 야! 죄송합니다. 야이씨. 네, 보시다시피 3조의 명호를 제외한 연세대학교 모든 학생들이 연세대 휴지에 불만족하고 있었습니다. 휴지 정말 다 거기서 거기일까요? 치우문에서도 우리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